노트북 하나로 돈을 벌며 세계 어디든 살 수 있는 삶. 그 시작은 십구 년도 한 반지하 집이었습니다. 뻔한 얘기지만 저 역시 부족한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었어요. 보육원을 나와 저처럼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사회복지사를 꿈꿨지만 백팔십만 원 정도의 월급에서 생활비 오십만 원, 대출금 상환 육십만 원, 밀린 카드값만 칠십만 원을 내야 하는 생활에 좌절을 많이 했습니다. 조금이라도 돈을 벌고자 저 역시 스마트 스토어, 구매대행, 아르바이트, 온갖 부업을 다 해본 것 같아요. 그리고 블로그로 애드센스를 시작하고 육 개월 후 월 백만 원을 달성하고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무엇이든 시작해보세요. 도전한다고 다 되진 않을 겁니다. 근데 그 중에 하나만 되더라도 삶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. 지금 바로 클래스 원오원에서 애드센스 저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